네, 방금 소개받은 SKT 비디오 테크랩의 박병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AI 측면에서 또 다른 AI인 visual intelligenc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visual intelligence란 말이 생소한 분들도 있으실 것 같기 때문에 저희가 왜 이런 용어를 썼는지, 그리고 visual intelligence의 가장 핵심적인 기술인 딥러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저희가 딥러닝을 가지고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저희가 생각하는 유망 적용 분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visual intelligence는 AI입니다. Artificial Intelligence. 요즘은 뭐 알파고 하면은 그냥 AI가 툭 튀어나오죠. 그래서 저희는 artificial intelligence인데 다만 앞에 단서가 붙습니다. 오감 중에 시각에 관한 그걸 저희가 visual intelligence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visual intelligence를 또 설명드리기 전에 AI 측면에서 보면은 자율주행 또 많이 핫하게 얘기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자율주행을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인지하고, 그러니까 뭐 카메라나 센서 데이터를 가지고 인지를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할지를 판단을 하고 실제로 조작까지 이루어지는 이 세 단계가 이루어지는데, 저희에 해당하는 visual intelligence는 이 앞에 있는 인지 분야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visual intelligence는 시각 정보를 가지고 판단하는 AI 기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각지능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딥러닝을 설명드리기 전에 사실은 이 시각지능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machine learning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영상을 봤을 때 이 영상이 어떤 영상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잘 구별해 줄 수 있는, 다른 물체와 잘 구별해 줄 수 있는 feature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feature를 잘 선택을 하면 그걸 가지고 learning을 해서 아, 이런 물체가 들어오면, 이런 종류의 물체가 들어오면 뭐 예를 들어서 저기 motorbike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게 되는데, 기존의 방법은 이거를 사람이 직접 머리를 싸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handcraft feature의 가장 큰 단점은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해서 영상 전문가들이 많이 했고, 또 하나는 많은 노력과 노하우가 필요를 했고, 또 일반화하기 어려운, 그래서 어플리케이션만 좀 feature가 좀 다르게 형성돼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극복할 수 있는 기술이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deep neural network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또 보시면 neural network라서 brain을, 그러니까 인간의 뇌를 그냥 모방한 겁니다. 그럼 앞에 deep은 뭐냐? 근데 인간의 뇌를 보면은 인간 수많은 뉴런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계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층이 있어서 그걸 학습을 시켜서 이제 되어 있는데, 그 계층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많으면 deep이고 적으면 shallow입니다. 그래서 계층이 많은 neural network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deep neural network 왜 강점을 가지냐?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앞에 말씀드린 handcraft feature를 많은 데이터로 자동으로 handcraft feature가 나올 수 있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픽셀에서 그 위에 있는 layer는 edge 성분이 나오고 윤곽선 성분이 나오고 그 위에 layer는 object parts가 나오고 그 위에 layer는 object model이 나오는, 그래서 handcraft feature를 만들 필요 없이 데이터로 이거를 feature를 만들어내는 그런 강력한 기능이 있어서 이게 이제 deep neural network가 많이 발전을 했는데요. 아까 첫 번째 시간에 김준영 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뭐 비슷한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 11년, 2011년, 10년, 이 ImageNet DB challenge라고 있는데요. 이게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뭐냐면 약 1000개의 종류의 물체에 대해서 약 한 1300장의 DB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 무엇이 있는지 맞추는 challenge인데요. 이게 비약적으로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근데 보시면 발전도 했지만 layer도 그만큼 많이 깊어졌습니다. 그래서 deep, deep, deep 점점 deep해지는 이제 경향이 있어서 현재는 뭐 3.57%, 근데 이건 이제 15년 결과인데 이제 얼마 전에 16년 결과도 발표가 됐는데 한 2.99%의 에러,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한 97%, 98% 정도의 영상이 무엇인지 알아맞힐 수 있는 기술 수준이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됐냐, deep neural network가. 그래서 세 가지 촉매제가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DB, ImageNet DB 같은 public DB가 많아져 있었고, 사실은 또 하나는 이제 GPU. 이건 그러니까 그 많은 양의 데이터를 학습을 시키려면 하드웨어가 좋아야 되는데 GPU가 많이 발전을 했고, 또 하나 이제 또 저희가 가장 촉매제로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이게 open source입니다. 예전에는 어떤 알고리즘이 딱 그 오픈이 되려면 뭐 논문이 publish 된다든지 학회가 열린 데까지 기다려야 됐는데 요즘은 바로바로 이렇게 아카이브에 올립니다. 그래서 논문이 발표되기도 전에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논문만 발표하는 게 아니라 코드까지 싹 다 오픈을 합니다. GitHub에 이런 데다. 그래서 누구나 빠르게 쉽게 최신 기술을 접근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DNN이 많이 발전을 했고, 저희도 그래서 저희 용도에 맞게 DB도 구축하고 GPU cluster를 이용해서 인프라도 구축하고 open collaboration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NN을 이용을 하면 영상 관련해서 뭐 이렇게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뭐 classification, 영상에 뭐가 있는지 알아맞추는 기술, 그리고 어디에 있는지 알아맞추는 기술, 그리고 그것 플러스 어디에 무엇이 어느 배경에 어떻게 있다라는 걸 captioning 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captioning 기술에 더해서 영상에 대해서 이거는 뭐지? 라고 물어봤을 때 자동으로 대답할 수 있는 QA 기술까지, 이렇게 정지 영상도 있고 동영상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동영상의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사람이 행동하는 것까지 액션까지 recognition 할 수 있는 기술까지 딥러닝으로 approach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말씀을 드리면, 뭐 좀 빨리 말씀을 드리면 사물, 장소, 음식, 중요 객체, 표정, 얼굴, 성별, 연령 어떤 게 있고 어디에서 찍었고 거기에 어떤 음식이 있으며 중요한 물체가 어디에 있는지 detection 기술까지, 그리고 사람이 웃고 있는지 울고 있는지 7가지 표정을 알 수 있고 이게 누구인지, 그리고 그 사람이 몇 살 때 남자인지 여자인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기술들을 저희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희가 개발한 기술이 적용된 예인데요. TV Live라고 아까 밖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데모를 하고 있었는데 액션 캠을 가지고 유저가 찍었을 때 이게 자동으로 클라우드에 올라갔을 때 영상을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분류해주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음식도 나올 수 있고요. Pick view라는 걸 누르면 장소, 사물, 음식, 표정, 중요 물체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분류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전부 다 저희가 딥러닝을 이용을 해서 만든 거고요. 네, 네, 그렇게 저희가 지금 상용화를 했는데 그러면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쉬웠냐? 결코 그게 아니거든요. 여기 에러율을 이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 에러율이 사실 앞에 말씀드린 에러율이 보통 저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게 top 5 에러입니다. 에러율에는 top 1 rate error가 있고 top 5 error rate가 있는데 뭐냐면 top 5는 내가 답이라고 생각하는 걸 5개를 다 던집니다. 그 중에 하나만 맞아도 맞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서비스에서 제일, 제일 중요한 거는 top 1 rate입니다. 내가 하나를 말했을 때 하나가 정답일 확률. 그거는 사실은 15년도에 아까 제가 앞장에서 3점 몇 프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도가 80%밖에 안 됩니다. top 1 rate는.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였고요. 또 하나는 영상을 내가 학습한 영상이 아닌, 그래서 영상이 조금 blur해진다든지 noisy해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인식률이 확 떨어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점점 blur해짐에 따라서 같은 알고리즘이라도 top 1 accuracy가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극복을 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open set recognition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ImageNet DB가 뭐냐면 그 중에 답이 하나 꼭 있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답 중에. 근데 사실은 1,000개의 물체라고 하지만 세상에는 1,000개 이상의 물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답이라고 학습시키지 않은 영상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걸러줘야 되는 그런 이 세 가지 problem을 풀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approach를 했는데 완전히 풀린 것은 아니고요. 상용화를 위해서는 이런 것도 염두에 둬야 된다는 걸 공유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음은 저희가 이미지 QA 쪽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누구인지 대충 알아서 뭐 저희 회사 모델이었죠. 지금은 아닌 걸로 알고 있으면 설현이 나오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서프라는 장면이 나오는 걸 치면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이렇게 검색이 됐을 때 이 중에 한 프레임만 잡아서 물어보게 됩니다. 질문을 하게 되는 이미지 QA죠. 여기 보시면 이 중에 한 문제를 잡아서 이렇게 문장으로 어디에 있는지, 그러면 비치라고 나오죠. 그리고 얘가 무얼 잡고 있는지 물어보는, 그랬을 때 서프보드까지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이미지 classification 방법을 넘어서 뭔가 이미지를 봤을 때 설명해주고 QA할 수 있는 기술까지 저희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이제 정지 영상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동영상에서도 이렇게 운동하는 동영상이 쭉 있었을 때 이게 무슨 운동을 하는 거야 라는 걸 알고 싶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영화가 있었을 때 영화의 내용을 자동적으로 저희가 질문하고 답하고 이런 게 가능한 시스템까지 저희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망 분야는 뭐 아까 말씀드린 저희 TV 라이브처럼 B2B 어플리케이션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companion 로봇의 개인화 서비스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얼굴을 인식한다면 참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CCTV 같은 경우도 기존에는 전통적인 방식은 움직임 베이스였습니다. 근데 뭐든지 움직이면은 그냥 알람이 울렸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사람이 왔을 때도 울릴 수가 있고 개가 지나갔을 때도 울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지나가는 게 사람인지 동물인지 구별해 줄 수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또 궁극적으로 요즘 많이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자율주행 자동차를 할 때 사람이 제일 많이 쓰는 감각은 시각입니다. 앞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는 눈으로 알아요. 그랬을 때 시각 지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